여러분 경험담을 댓글로 답변 주세요. 인생 질문 7가지. 당신의 빛나는 경험담을 나눠주세요. 5060 여성 사계절 모임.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도 함께 하세요. 1. 은퇴 후 또는 자녀 독립 후 나를 위해 가장 먼저 시작한 특별한 도전이나 활동은 무엇인가요? 2. 오랜 친구 또는 새롭게 만난 사람들과 함께 만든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은 언제인가요? 3. 살아오면서 얻은 인생의 가장 큰 지혜 한 가지를 어떤 계기로 깨달았는지 함께 나눠주세요. 4. 요즘 내 삶의 활력소가 되는 나만의 즐거운 취미는 무엇인가요? 새롭게 배우고 있는 것이라면 더욱 좋아요. 5. 미혼 자녀를 둔 부모로서 자녀의 결혼을 위해 이것까지 해봤다. 또는 지금 가장 고민되는 점은 무엇인가요? 6. 지치고 힘든 날 나 자신을 위로하고 다시 힘내게 하는 나만의 특별한 힐링법은 무엇인가요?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도 함께 하세요. 7. 사계절 중 이 계절을 가장 좋아하고 이때 즐기는 나만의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은 무엇인가요?